빨리 하자.
고고싱.
자, 537. 이거 쉬운디?
죄송합니다. 더 이상 믿지 않아요.
아니, 쉽잖아. 봐봐. 자, 가조건은 limit 무한대로 가자.
예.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요. 그죠? 그러면 뭐만 보면 돼요?
최고차항의 계수가.
그치, 최고차항의 계수들만 따지면 되잖아. 그죠? 근데 뭐야? 얘는 1이고 얘는 마이너스 2죠. 근데 2가 나왔어. 그럼 얘는 4x제곱으로 시작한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러면 그 다음에 ax 플러스 b라고 잡자. 오케이?
예.
자, 나조건 봅시다. limit x가 1로 갈 때 x제곱 빼기 1분의 fx 빼기 2x제곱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자, 얘 1로 1 넣었더니 0이죠. 여기도 0이 돼야 되지. 그래서 일단은 그게 나오죠. f1이 2라는 게 나와. 여기 1 넣으면 2, 마이너스 2니까. 그죠? <clears throat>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거를 그냥 통째로 집어넣자. 왜냐하면 0분의 0꼴인데 극한값이 있으니까 로피탈을 쓰려고 하는 거예요. 로피탈.
음.
이거 통째로 넣으면요, 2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 이렇게 됐어요. 자, 로피탈 쓰면은 아래는 2x 남고 위에는 4x 플러스 a가 남아요. 맞습니까? 이게 2가 돼야 된다는 거니까 요게 1에 넣어봅시다. 2분의 4 플러스 a가 2여야 된다. 아, 4 플러스 a는 4구나. 아, a는 1이구나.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a가 1 나왔고 여기 fx에 1을 넣으면, a를 넣으면 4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b가 되죠? 맞습니까? 여기에다가 뭐 해야 돼?
쌤, 저기 A 왜 1이에요?
아, 0이죠?
어.
0. 0이정.
네.
좌의정, 우의정, 0이정이요.
와, 레전드.
우와!
와, 씨.
자, 유쾌하죠? 자, F1이 2죠?
개그맨, 개그맨.
자, F1 넣으면 4 플러스 B가 2가 돼. 그럼 B는 마이너스 2가 됩니다.
네.
그죠? 그래서 여기 넣어서 이제 미분을 때려야 돼. F'5가 궁금한 거니까. 자, fx는 일단은 4x제곱 마이너스 2입니다. 어?
우리 B 굳이 안 구했어도 됐겠다.
왜요?
그죠? 왜냐하면 상수항은 어차피 미분 때리면 사라지잖아요. 그죠?
아,
그러네. 아, 센스가 부족했다.
It's okay.
좀 멀리 보면 돼요. 알겠지? 그래서 지금 8 곱하기 5에서 40 됩니다. 알겠죠? 아, 너네 가장 중요한 게요, 내신에서는 이 쓸데없는 식을 없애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알겠죠?
네.
우리 프라임이니까 상수항은 어차피 없어요. 아, 나의 실수다. 요건 안 해도 된다는 걸 보여주려고 한 거예요.
와우. Unbelievable.
자, 됐습니까? 자, 541번 하면 되니?
연습한 거라 치면 되죠.
그렇다 치자. 자, 541 해야 되죠?
네. 네.
오케이, 보겠습니다. 지울게.
해야 해요. 네.
지울게요. 자, 3차 함수 fx라고 나왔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고 f1이 0이다 이렇게 나와있죠. 그걸 생각을 하고 x가 2로 갈 때 이렇게 돼 있죠. 이게 4분의 1이다. 근데 뭐야? 얘가 x가 2로 가면요, 분모는 0으로 가버려. 그죠? 그러면 위에도 0으로 가야 되죠.
네.
아, 일단은 첫 번째 단서가 나옵니다. f2가 0이라는 거. 자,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조건을 바로 써먹어야 돼. 0이니까 이렇게 붙여줍시다.
네.
그러면요, 생긴 게 이렇게 보여요. 요거 뭐야? f'2죠. 도함수 꼴이잖아. 그래서 <clears throat> f'2 더하기 f'2의 제곱분의 1이 됩니다. 요 모양이. 더하기가 아니라 곱하기죠, 곱하기. 자, 이거 뭡니까? 정리하면 f'2분의 1이 돼요. 이게 4분의 1이라는 거야. 아, 그래서 f'2라는 건 4구나 이렇게 나와요. 맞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주어진 조건이 하나 또 있죠. f1이 0이라는 거. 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고 f2가 0, f1이 0이야. 그러면 우리는 3차 함수를요, 이렇게 잡아줄 수가 있어.
네.
인수를. 하나는 모르니까 x 빼기 뭐 알파라 할까요? 이렇게까지 우리가 해줄 수 있어요. 맞습니까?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F3이에요. 근데 뭐 단서가 딱히 없고 얘를 우리가 이제 써먹어야 되지. 안 쓴 거. 그럼 미분 어쩔 수 없이 때려줘야 돼. 곱미분이죠? 3개. 귀찮다. 그죠?
예.
근데 해야지 뭐 어떡해. 그죠?
예.
맨 앞에 거 미분 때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미분 때리고 그리고 세 번째 거 이렇게 되죠. 자, 여기에다가 x에 2 넣으면 되죠? X에 2 넣으면 요거 사라지고 요거 사라져. 요것만 남죠. 2 빼기 알파예요. 이게 뭐야? 4다. 자, 알파는 마이너스 2다. 이렇게 하면 되죠. 맞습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3 넣으면 끝나죠? 아, 됐습니까? 이번에는 시험 기간이 거의 비슷하겠네. 그죠? 그 황금연휴 덕분에
인성영어 모르겠어요. 얘네 아직도 안 알려줘요. 영어밖에 안 알려줘요, 지금.
뭐 개천절, 추석, 와, 한글날.
몇 일 쉬는데요?
네.
어? 이때? 금, 토, 일, 금, 토, 일까 해서 목요일까지 쭉 쉽니다.
금, 토, 일, 월, 화, 수.
월, 화, 수, 목까지. 이 금요일도 이거 연휴를 쳐주지.
학원도 안 나오는 날이에요?
우리 빨간 날에 학원 안 나오죠.
와, 개꿀.
작년에는 우리 빨간 날에 그냥 나왔던 거 알죠? 그랬었어.
저희 재량휴업일 없어진대요, 누가.
그 금요일날 연휴 뭐 한다 안 한다 하더니 안 한대요.
맞아. 근데 우리 학교는 자체적으로 있음.
하면 안 되지.
우리 개경기념일 땡겼은데.
자, 됐어요. 지울게요. 아, 금요일 쉰대 학교는?
네. 저희는 학교에서 자체적으로 재량휴업이라 한대요.
저희 개경기념일 땡겨 쓰겠대요.
야.
등축했대요.
근데 그게 좋죠. 뭐 학생 입장에서도 선생님들 입장에서도.
캥거루네.
레전드.
자, 그 다음 또 질문 이제. 자, 1시간 남았네. 열심히, 열심히 합시다.
예?
선생님 무슨 소리세요?
연장당했다.
자, 하자. 일단 하자.
선생님?
장난이시죠, 쌤?
저 진짜 표정.
저 쌤 그거 진심 담겨 있으면은 진짜.
진짜 할 수가 없잖아.
저는 방금 이성을 잃어버렸습니다.
좀 하자. 아니야?
안녕하세요, 똥.
진짜 안 돼요.
여기 다경이는 가지고 다민이는 보충해야지.
오늘 레벨 뭐라고?
월요일에 안 왔으니까. 한다고 했잖아요. 너가.
오늘 레벨 뭐라고요?
근데
어?
1700달러.
쌤,
개념 알파 하기로 했잖아. 그죠?
근데 진짜 죽어요. 진짜. 배고파서 죽고 이빨 아파서 죽고 힘들어서 죽고.
<laughs> 넌 목숨이 몇 개냐?
근데 쌤 저 그래도
고양이.
응.
맨 뒤에 속도가 갔을 때는 그거 다 풀어왔어요.
진짜?
네.
훌륭한데? 답은 맞췄냐?
아, 답 안 맞췄어요.
음,
답은 맞춰야지.
한 50문제 푼 것 같은데.
네.
자, 일단은 합시다.
15.
아, 우리 다음 주에 예비군 쌤 때문에 예비군이라 이거 못 하잖아. 더 하자 좀.
그냥 안 가면 안 돼요?
쌤, 우리 수요일만 못 하는 거예요?
수요일은 못 해요.
아니요.
저 금요일에 못 나.
그니까. 아씨. 근데 뭐 9월에 하니까 다경이는요 온라인으로 합시다.
아니요.
온라인으로. 얘 인증을 다 해. 막 카톡으로 다 물어보세요. 알겠지?
네. 아니요.
자, 545번 해야 되냐? 질문을 왜 안 하냐?
그만, 그만.
너무 뒤쪽이야.
네, 545번, 544번은 왜 못했지?
다 멈춰.
자, 질문.
다 멈춰. 애들 열 맞았거든.
544번.
544요?
네. 저도 다 544랑 545 다요.
노말인데 왜 안 하냐? 안 해, 보충해. 오케이, 544번 하겠습니다.
애들 어디까지 풀었다 그랬죠? 700.
700 중반까지 지금 하고, 24가 내가 학습관리방에 올린 거고.
724.
아, 생각해보면 지금 화요일 숙제도 내줬어야 되긴 해요, 쌤이. 그죠?
아, 네.
안 올리기로 눈치 보고 있었는데.
근데 진짜 멍청한 게 10문제 다 풀 거야, 나는. 12문제네?
미래에 가라고 계속 다 해.
한숨.
그래, 임마. 자, 이렇게 돼 있죠? 다항함수고 도함수의 관계가 지금 도함수를 제곱을 했더니 얘의 4배다. 이렇게 하면 요거를 보면요, 차수를 예측할 수 있어야 돼요. 차수. 자, 얘를 n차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이 안에 있는 프라임은 n-1차죠. 그지?
네.
n-1차에 제곱을 하면 이 n차랑 똑같아진대. 맞습니까?
음.
그러면 한번 이렇게 해볼까? 아, 이거 제곱이니까 2를 곱해야 되죠? 제곱이 아니라. 그럼 2n 빼기 2가 n이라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n은요? 정리하면 2가 되겠네. 아, fx는 2차 함수다. 2차식이구나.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맞습니까?
네.
근데 지금 이제 4가 나와 있잖아요. 그죠? 얘 2차야. 미분 때리면 <clears throat> 이렇게 예측을 해보자. x제곱 플러스 몇이기 뭐시기 이렇게 나올 거야. 최고차항의 계수를 1이라고 한번 생각해봐. 그럼 4가 나올 거야 아마. 얘 미분하면 뭐 2x 플러스 뭐시기 뭐시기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 요거에 제곱하면 4 나오죠. 최고차항의 계수만 따져보는 거예요. 이해돼? 그래서 아, 요거 예측을 해서 2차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구나 라고까지만 판단을 일단 해봅시다. 첫 번째 조건에서는 이렇게 되는 게요. 어? 그냥 이거를 그 미분 때려서 요거에 그냥 한꺼번에 집어 넣어 볼까요? 그럼 하나 또 나올 것 같은데. 일단은 f1이 0이니까 F1 넣으면 1 더하기 a 플러스 b야.
네.
이게 0이래. 그럼 미지수가 두 개인데 식이 하나 또 필요하잖아요. 결국엔 이거 자체를 그냥 안에 집어 넣어야 된다는 거죠.
음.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다른 방법 없나? 귀찮은데? 딱히 없네요. 그냥 요거 일단 미분해보자. 조금 간단하게 바꾸면요. 2x 플러스 a인데 지금 f1이 0이라고 나왔잖아요.
네.
그러면 지금 여기에다 x에다가 1이 넣어도 되지 않을까? 이제 f'1의 제곱은 4f1이랑 똑같다라는 거가 되지 않을까요? 미지수가 너무 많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만들면은 미지수가 되게 적지.
음.
1 넣으면 2 플러스 a의 제곱이고 요거는 여기는 f1이 여기 나온 거니까 아 0이죠 이거. 이거는 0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f1이 0이니까.
Oh my god.
그럼 좀 간단해지죠. 그죠? a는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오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우리 fx는요. 여기에 마이너스 2 여기 넣어서 b의 값을 구해줍시다. 일단은 b는 1이네. 그죠? 그러면 fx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이렇게 나온다. f2를 구해주면 끝나죠? <clears throat> 이렇게 4번이네요.
이게 4번 맞냐?
모르겠어. 표시가 안 돼 있어. 그래가지고.
표시가 안 돼 있어?
냅다가 표시를 안 하고 다 프린아웃 했더니.
좀 못 풀어가지고 답을 몰라요.
아, 나를 위해 이거 푼 친구들은 채점 좀 하세요.
네.
4번 맞아요.
네.
4번 맞아요? 오케이.
어디서부터 채점이.
그거 30제하고 채점을 무조건 해.
네.
자, 545 할게요.
쌤, 저거 근데 그 x 제곱은 어떻게 알아요? 그 2x 제곱이 아니고 어떻게 x제곱인 거 바로 알아요?
뭐요? 예?
네.
예? 아, 봐봐. 이 4가 4의 의미를 생각해보자. 얘가 x제곱이면 미분하면 2x제곱 머식이 나오지. 아, 2x 머식이 나오죠.
네.
요거 제곱하면 그러면 4x제곱이잖아요.
아,
그게 여기에다가 4를 곱한 거랑 똑같죠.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이거 자체를 얘네 둘 자체를 그냥 여기 디립다 집어넣으면 너무 귀찮아지잖아요.
네.
그래서 약간 어떻게 보면 팁? 요거 1을 넣어서 미지수를 최대한 적게 만들자 이겁니다. 알겠죠? 잔머리죠, 잔머리.
잠.
자, 됐습니까? 또 질문 545번. 545. 이것도요, 차수를 예측을 해줘야 돼. 차수를. 자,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저것이다 이렇게 돼 있죠.
네.
자, 이렇게 돼 있죠.
네.
자, 차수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 아, 쉽지 않네요. 그죠? 요게 n차라고 해보자. 근데 x 더하기 f'1도 요것도 n차죠. n차 빼기 n차예요. 그죠? 근데 1차가 나왔어. 예측을 해줄 수가 딱히 없네요. 그죠? <clears throat> 만약에 이런 거는 경우를 좀 나눠봐야 돼요. n이 뭐 1일 때, fx가 1차식일 때, 혹은 뭐 fx가 2차식일 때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야.
네.
요렇게 알 수가 없는 건 경우를 나눠서 풀어야 되는데 약간의 센스라면 이건 아니지 않을까? fx가 1차식이 나오면 너무 쉽잖아요. 그죠? 요 1차식이고 요건 상수가 되죠.
네.
너무 쉬워. 그래서 요것부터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 이겁니다.
네.
2차식일 때 그래서 1번 n이 2일 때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놔둘 거니 여기까지 적고, 그러면 2차식이라는 건 fx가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네.
요걸 미분 때리면 f'x는 2ax 플러스 b 이렇게 됩니다. <clears throat> 맞습니까? 여기에다가 우리가 해줘야 되는 게 저 위에 식 이거에다가 그냥 집어 넣어버리자. 알겠죠? 그러면 2ax제곱 플러스 2bx 플러스 c에다가 빼기 2ax제곱 플러스 b, 아 플러스가 아니라 빼기 bx는 5x 마이너스 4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네. 네.
맞습니까? 요거를 정리해보자. 이거 지워지는 거 맞죠? 그지? 그래야 1차가 되잖아. 그러면 얘하고 얘 bx 플러스 c가 5x 마이너스 4구나 라고 나오네요. 맞습니까? <clears throat> 그러면 b는 몇이야? 5, c는 마4 이렇게 나오죠. 왜냐하면 저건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이것이다 라고 했으니까 항등식이라는 거죠. 그러면 계수만 이렇게 비교해주면 되는 거야. 이렇게 넘겨서 푸는 게 아니야. 알겠습니까?
네.
방정식이 아니라 항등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판단을 해주면 된다. 그러면 B와 C는 나왔어. A가 궁금하지? 그러면 이거 가지고 하는 거지. 됐습니까?
네.
fx는요, ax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4인데 1 넣읍시다. 1 넣으면 a 플러스 1은 2구나. 아, a는 1이구나. 이렇게 나와요.
네. F2는?
잠깐만. 이거 잘 구한 거 맞지 지금?
네. 아, 저 C에 2 안 곱한 거 아니에요? 2 곱해요.
그치? 내가 지금 내가 푼 거랑 지금 푼 게 틀려가지고.
2 안 곱해가지고 아니에요.
그쵸? 2 안 곱했다. 아, thank you. 이거 2 안 곱했네.
Genius.
이게 2C, 2C예요, 2C. 그래서 마이너스 4가 아니라 마이너스 2죠.
네.
<clears throat> 여기도 마이너스 2.
마 2. 그러면 요거 계산하면 a 플러스 3이네. A는 마 1이네. 마 1. 그래서 fx에 넣으면 이제 f2를 구해줄 수가 있죠. 그거는 알아서 하세요.
네.
자, 또 질문. 553? 553 쉽죠? 요건 할 수 있지.
555? 아, 네.
넘어간다잉.
좀 풀어볼게요, 제가.
자, 접선의 방정식. 질문.
아, 화장실 가고 싶어요. 아니, 참는다.
갔다가 5분만 쉬고,
이겨. 아, 쌤! 그냥 간다고 말죠.
하하하하.
애틋해.
5분만 쉬고 좀만 하자. 쉴 시간을 준다니까요.
안
자,
저 괜찮아요. 안 쉴래요.
들려요, 안 들려요.
어?
저 안 쉴래요.
그래, 훌륭하다. 자, 580번.
안 쉬고 빨리 갈래요.
안 쉬고 9시 한 20분까지만 하면 되겠네 그러면.
아니.
자, 580번 봅시다. 580번. 제발 나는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한 번에 요렇게 갔으면 좋겠어요.
해볼게요.
그리고 이거 뭡니까? 눈으로 이렇게도 안 써도 돼. 왜냐하면 2분의 1 더하기 3분의 1도 머릿속으로 가능하거든요. 6분의 5. 요렇게 바로 적고 그냥 문제 풀었으면 좋겠어. 가능하겠냐?
해볼게요.
그랬으면 좋겠다. 저거와 수직이라니까 3이네요. 요게 3이야. 그래서 2분의 5가 되겠네.
요이.
자, 질문 있습니까? 여기에서
589번.
589. 이것도 아, 껌이야.
뭐야?
반갑다 라는 생각이 들어야 돼. 이제 앞으로는요.
반갑다, 친구야.
반갑다 친구야. 그거 어떻게 아냐 너?
아유, 왜 몰라요, 이거를?
반갑다 친구야. 그거 쌤 초딩 때 있었던 방송인데? 나도 기억이 정확히 나이가 기억이 안 나는데. 헐, 너 진실게임 아니야?
<laughs> 선생님.
진실게임 엑스맨.
와, 그걸 왜 몰랐죠? <laughs> 저 요즘에 그거 보는데, 막, 롤 뭐시기 롤러코스터인가?
롤러코스터를 본다고?
막, 뭐뭐 했어요.
그 정가은 정영돈.
하면서.
정가은이 진짜
<laughs> 진짜 개웃긴데.
그때 당시에 정가은 이제 애들이 좋아했지.
했어요. 화장실에 가는 것은 우정의 표예요.
시끄러.
네.
야, 롤러코스터를 본다고?
재밌어요. 옛날 게 재밌어요.
와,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네. 쌤, 쌤, 쌤.
와, 와. 자, 보겠습니다.
좌회전, 우회전보다 낫죠?
그럼 뭔 상관이야?
쌤, 저 55분에 나가야 돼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50분에 나가자.
자, 볼게요. 지금 AD 대 DB가요 3대 1이래.
네.
그게 어디냐면 여기가 D야, 여기가 B야. 그죠?
네.
여기가 A라고 되어 있고. 그러면요, 자, 여기랑 여기가 3대 1이라는 거야. 그러면 여기를 그냥 3K라고 하고 여기를 K라고 해도 되겠죠?
네.
<clears throat> 그지? 자, 여기에 기울기를 한번 구해봅시다. 그러면 우리 F inverse 2를 구하면 된다는 거죠. 맞습니까? 여기에 접선의 기울기니까. 아, F inverse 2가 아니라 3이죠? 자, 한번 일단은 F inverse, 아, inverse가 왜 inverse를 하지 계속? 요즘에 그 고1들이 역함수 하거든요.
Inverse.
알아들었어요.
Prime이에요, prime. 그죠? 그냥 역시 내가 개떡같이 말해도 알아듣죠.
아, 어떻게 그냥 알아먹는 <laughs> 짬이 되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너무 좋다.
진짜 아무렇지 않게 이해했어.
나 너네 대학교 입학을 안 했으면 좋겠어. 계속
쌤, 무서운 얘기 하지 마세요.
선생님, 그게 무슨 살기 어린 말이죠?
쌤!
내가 괜한 말을. 이거 3 넣으면 2가 나옵니다.
네.
2가 나와요? 자, 여기에 기울기가, 아, 마이너스 2입니다. 마이너스 2. Sorry. 이게 마이너스 2가 나오거든요. 어? 잠깐만. 아니, 마이너스 6이네. 미안하다.
알잘딸깍.
마이너스 6이에요. 잘못 나왔다. 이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6이 나오는데 요거예요. 자, 이제 잘 봐.
네.
이거 어떻게 푸느냐? 지금 여기 수직으로 이렇게 수선 내렸지.
네.
자, 기울기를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라고 해도 마이너스 6이 나와요. 계속.
네.
그러면 여기가 k야? 그러면 여긴 몇일까요?
3K.
3, 아, 맞아.
6k가 돼야죠. 6k. 이해됩니까?
아, 네.
여기가 6k야. 자, 봐봐요. 잘 봐. 자, 여기 3k야. 여기 6k야. 얘 기울기 몇일까요?
루트 3, 2.
2예요. 3k분의 6k 해가지고.
아,
오,
이해됐습니까? 그러면 자, 여기 a잖아.
똑똑해.
F prime a가 몇이라는 겁니까? 2라는 겁니다.
우와.
진짜요?
그럼 가짜겠습니까? 그러면 요거 이제 풀어주면 끝납니다. 알겠죠? 근데 저거 미분해가지고 얘 미분한 거잖아. 그죠? 여기는 저기 끝까지 할게요.
네.
자, f prime a는 마이너스 3a 제곱 플러스 8a 빼기 3은 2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거 풀면 되죠. 3a 제곱 마이너스 8a 플러스 5는 0 이렇게 되죠.
네.
자, 얘 값의 곱을 구하래요. 얘 인수분해 할 거냐? 근과 계수의 관계 3분의 5 바로 나오죠. A 값의 곱을 구하라며. 그죠? 그럼 3분의 5다 이렇게 바로 뚝딱 나와야 돼요. 오케이? 껌이죠? 제발 중간고사 때 나왔으면 좋겠다.
무서운 말 하지 마세요.
너무 쉽잖아. 그죠? 이게 비례식이 나오고 수선이 내려와 있으면요.
네.
아, 횡재다.
갈 준비.
풍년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아, 그게 문제가 아니죠. 제가 풀 수 있냐가 문제잖아요.
연습을 하세요.
작두 탔다, 작두 탔어.
자, 숙제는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 아, 너무 적게 했다. 아닌가? 좀 많이 했나?
Good teacher. 이.
야, 하자. 얘 때문에 안 되겠다.
안녕히
죄송. 아,
기분
계세요.
진짜.
잡쳤어.
쌤 기분이 잡쳤다뇨.
도망가, 도망가.
자, 그 숙제를요. 지금 우리 724번까지 했잖아요.
네.
자, 수요일은, 아, 수요일이 아니라 목요일은 어디까지?
가방에 쓰레기가 너무 많아요.
754.
753까지.
753까지 풀어오세요. 그리고요, 어떻게 해야 돼? 채점하고 오답 노트, 오늘 오답 노트 쓰세요.
아이고, 예.
알겠죠? 당일 복습하고 오답 참회, 알겠죠?
예. 예, 예.
오늘 시험지 3회 해요. 알겠지?
예.
자, 고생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아, 목요일에 봅시다.
再见. 안녕히 계세요.
제가 금요일날 세 개를 들고 와도 돼요?
응, 맘대로 해.
네.